여러분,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사람은 알고 있는 것에 의해서 힘을 얻게 되고 또 아는 것으로 인해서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빌립보서를 기록하였던 사도 바울은 무엇을 알았습니까? 바울이 알고 있고 계속해서 더 알아가고자 하였던 것은 부활의 힘을 알고자 하였고, 또 부활이 있구나, 그날이 있구나, 또 부활의 힘과 권능, 부활이 되었을 때 완전히 변화되는 그 놀라운 능력과 힘을 알고 또 더욱더 그것을 알고자 하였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부활의 힘과 권능을 알고 또 알고자 하기 위하여서 사도 바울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선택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을 받기를 원했는데, 그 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본을 받기를 원하였고, 그리고 십자가의 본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 가운데 고난을 받기로 결단하고 고난으로 남은 인생을 채우고자 하는 인생을 살았다. 바울을 이렇게 변하게 하였던 것은 바로 부활의 권능과 힘, 그날이 있고 그날의 모든 사람이 변화를 입게 되는데, 영광스러운 부활의 힘과 권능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십자가의 본을 본받아서 남아있는 인생을 이제는 어떻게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셨는데 그 고난을 내 인생으로 채우고 그러한 인생을 살겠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고난을 피하려고 합니다. 교회 생활하고 예수님을 믿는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고난을 피하려고 하고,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만들어지게 되는 수치와 모욕을 어떻게 하든지 피하려고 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수치와 모욕이 생기면 정말로 이것이 저주다라고 생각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많은 부분의 절망이 예수님을 믿으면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권능이 있고 그 힘과 권능과 능력이 세상에서 만들어지는 기준을 얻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것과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좌절하고 실망하고 또 그 길에서 떠나고자 하는 일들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저희는 계속해서 히브리서 말씀, 로마서 말씀, 그리고 사도행전, 사도 바울이 기록하였던 신약의 절반 이상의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살펴보면서, 야, 세상의 성공과 또 그리스도인의 성공은 분명한 차이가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의 끝이 결국은 십자가를 넘어서 부활을 보게 되고 그 부활의 능력을 알았을 때 그 죽으심을 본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인생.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읽었잖아요. 10절 말씀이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이 말씀이 와닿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을 알고자 하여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고 고난에 동참하는 인생을 살겠노라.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그가 알았기 때문에 아는 것이 힘이었고 그 아는 부활의 힘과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고 그리고 남은 인생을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채우고 동참하는 인생을 살겠다. 이것이 내가 깨달은 바고 그렇게 인생의 목표와 푯대를 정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푯대가 있어야 됩니다. 푯대는 바로 목표죠. 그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 푯대, 자고 일어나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이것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삶 자체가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힘과 동기가 분명하고 그 푯대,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 끝까지 인내하면서 달려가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는 목표와 푯대를 생각하면 어릴 적에 초등학교든지 국민학교를 다닐 때 달리기를 한 번씩은 경험을 했습니다. 잘 달리기 위해서는 푯대를, 목표를 꼭 봐야 되고 그 목표는 바로 달리기의 결승선입니다. 결승선을 통과했을 때 순위가 매겨지게 됩니다. 1등을 하였든지 2등을 하였든지 꼴찌를 하였든지 가장 먼저 들어가게 되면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열심히 푯대를 향해서 앞만 보고 전진하고 노력하고 인내할 때 1등이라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성공적인 인생, 성공적인 믿음의 경주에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러한 결승선까지 도달을 해야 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성공적인 믿음의 다름질을 할 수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믿음에서 성공적인 다름질을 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온전함을 추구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온전함이란 무엇인가? 사람이 참 온전해야 된다. 말씀을 우리가 듣는 이유, 하나님께서 특별 계시인 성경을 우리의 손에 넣어준 이유, 성경을 읽고 듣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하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해지고, 왜 온전해지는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온전해져야 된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 실패자로 전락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성공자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승리를 받기 위해서 오늘 말씀은 온전함을 추구해야 된다. 죄와 타락함과 쾌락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온전함을 추구해야 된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함이란 무엇이냐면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 한자리에 멈추어 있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구원을 이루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에도 칭의로서의 구원이 있고 그리고 성화로서의 구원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칭의로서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너는 의로운 사람이구나 라고 은혜로 하나님의 눈으로 칭해 주는 거예요. 마치 할머니가 손주를 볼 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고 모든 것을 이쁘게 봐주는 것처럼 사실 어린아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떼쓰고 일하고 나름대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우리 손주 잘한다라고 뭐든지 이래 칭찬해주는 부모님의 눈보다 더 큰 할머니, 할아버지 그런 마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 처음 우리에게 만들어 주신 것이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칭의 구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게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칭의의 구원을 받았으면 우리를 죄가 있지만도 은혜로 구원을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그 사랑을 알아서 사도 바울처럼 부활의 은혜와 능력을 알아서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고난에 동참하는 인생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 성화로서의 구원을 이루고 사람이 온전해지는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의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는 일평생 동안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인지, 왜 하늘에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셨는지, 왜 동정녀 마리아의 모습으로 태어났는지, 그리고 성장했는지 그의 인생의 전 일대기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성품과 뜻을 알아가고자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실 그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미 얻은 구원에 안주하지 말고 계속해서 믿음의 경주를 해 나가서 계속해서 달릴 것을 소망으로 달려서 결국은 하나님의 온전함을 이룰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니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멈춰 서 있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를 멈추어 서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환경과 조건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해지지 않았을 때 은혜로 구원을 입고 구원받은 그 상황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 그때부터 고난이 있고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부활의 능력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동참하는 인생을 통해서 부단히 소망을 해서 달려가면서 온전함을 이루어야 되는데 고난을 달게 받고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감옥에 있지만은도 기뻐할 일이 없는 감옥에 있지만은도 기뻐하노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왜? 분명한 하나님의 부활의 소망을 알았기 때문에 부단히 달려가는 인생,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인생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고 계속해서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여전히 나는 부족하니 은혜 아래 있는 나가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분량에 맞춰서 끊임없이 고난을 채우면서 부활의 능력을 사모하면서 나아가는 인생, 이것이 오늘날 저와 우리 성도들의 푯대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 14절 말씀 참 중요한 말씀인데 같이 읽을까요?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푯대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푯대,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자고 일어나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또 달려갈 것인가? 오늘 우리 찬송가 가사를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주님께서 불러서 다 가보는 거예요. 주님께서 부르신 곳에 딱 가보는 거예요. 그리고 부르신 곳에 우리가 가서 사역을 하고 결과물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 사역을 하면서 세상적인 기준으로 성공을 할 수 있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clears throat> 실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소아시아 지역을 두루 다니기도 하였고 아덴 지역을 다니기도, 아테네 지역을 다니기도 했고 가는 곳곳마다 항상 성공하지는 않았습니다. 실패했을 때 아픔이 있고 마음의 상처가 있고 머뭇거림이 분명하게 사람이기 때문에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르심의 상을 향해서 푯대를 두고 부지런히 성실히, 부지런과 성실함이 계속 나타나기 위해서는 자기와 싸우지 않고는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고 하나님을 찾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은도 그 다음부터 부지런히 계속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찾는 것은 그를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무엇을 주신다고 합니까? 상을 주신다. 푯대를 두고 하나님께서 있는 곳까지 부지런히 멈추지 아니하고 중단하지 아니하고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반드시 상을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은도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상을 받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죠. 순종. 순종하지 못하게 우리의 뇌와 우리의 머리를 자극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 부활의 권능을 알아야지만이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는 새로운 기준을 가지고 이 세상을 능히 넉넉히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봅시다. 하늘의 시민권을 얻어야 합니다.
하늘의 시민권을 얻는 사람, 하늘의 시민권을 얻는 사람, 내가 가야 할 곳이 분명하게 이 땅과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과 변화가 있고 분명하게 차이가 있는 하늘의 놀라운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 시민권에 걸맞는 품격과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 말한다 할지라도 전혀 요동하지 아니하는 그런 분명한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늘의 시민권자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십자가의 원수를 따라가지 아니하였다. 십자가의 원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반드시 짊어져야 될 십자가는 반드시 기독교인의 중심이잖아요. 기독교인의 중심이 십자가를 부끄러워한다라고 하면 예수를 부끄러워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만들어지게 되고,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는데, 은혜를 받기는 받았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갔던 그 십자가를 우리가 부끄러워하고 그 십자가를 우리가 영광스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그 고난의 십자가, 그 수치의 십자가를 멀리 해버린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교회가 교회가 될 수가 없고 성도가 성도가 될 수가 없고 성도가 부르심을 향해서 나아가는 상을 받을 수도 없고 그런 하나님의 그런 자격들을 우리가 부여받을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18절 말씀 가운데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면서 사도 바울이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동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참 우리에게 많은 경종을 울리게 됩니다. 십자가의 원수라고 말하는 사도 바울이 지칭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 시대에만 있었겠습니까? 그 믿음의 눈, 영광스러운 고난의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면서 분별하게 되는 눈으로 볼 때 오늘날에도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 교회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나 자신이 그런 것 아닌가? 충분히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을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십자가의 원수, 십자가의 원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형상을 닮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관심은 세상의 성공과 물질과 쾌락이 있습니다. 바울이 경고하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동하는 사람들의 실질적인 모습을 오늘 19절 말씀 가운데 기록하면서 너는 이런 사람이 아닌가를 한번 살펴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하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지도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19절에 보는 것, 그들의 마침, 그들의 마지막은 뭡니까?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죄를 위해서, 냄새나는 죄를 위해서 화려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 그 일들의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다. 그들의 신은 하나님이었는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그들의 신은 배다. 자기 배라고 하는 건 자기 배가 신이라는 겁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십자가의 원수가 된다. 그리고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다라고 합니다. 교회 안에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은 배로 하나님을 삼는다. 자기 영광, 배는 신이고 자기 자신이죠. 무조건 자기 배에 집어넣는 겁니다. 내 배가 원하는 것, 내가 먹을 거리를 원하는 것, 내 자기 자신입니다. 그리고 부끄러움을 영광으로 삼는다. 사람들은 이것이 영광이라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알고 보니 지나고 보니 뭡니까? 다 부끄러운 일들밖에 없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나름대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자랑하고 명예롭게 생각하는 모든 일들, 지나고 나니까 냄새나고 부끄러운 것 하나도 다른 사람들 앞에 내놓을 것 없고 사람들도 기뻐하지 않는 그런 부끄러운 것밖에 없다. 이것을 위해서 사람들이 그토록 위해서 살아간다. 땅의 일만, 하늘의 영광이 아닌 땅의 일들만 위해서 살아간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이 세상살이 물질을 위해서 그리고 명예를 위해서 살아가지만 막상 그 물질을 손에 넣고 그리고 명예의 자리에 앉아보면 사람 굉장히 흐뭇하고 좋을 것 같은데 며칠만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그렇게 부끄러울 수가 없더라. 사도 바울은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고 깨달은 이유 가운데 왜 깨닫는다라고 해서는 지금 그렇게 살고자 하는 것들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들을 받아버린 겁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다. 부활의 권능을 알았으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본을 받고 본을 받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왜 그리스도로, 그래서 그의 인생의 목표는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본을 받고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계속 자기 자신을 채우려고 하는, 이것이 자랑이다. 내가 고난이 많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수치를 당하는 겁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 수치를 당하는 겁니다. 모욕을 당하는 겁니다. 저도 조금씩 조금씩 주님을 알아가면서 지나왔던 시간들 속에서 수치와 모욕이 있구나. 참 부끄러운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의 훈장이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수치와 모욕을 이야기하면 사람들은 부끄러워하고 싫어하죠. 십자가의 권능이 유대인들에게는 수치고 모욕이고 저주스럽고 지혜롭다라고 하는 박사를 위주로 하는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꺼려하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1장 말씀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에게서는 뭡니까? 능력이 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로 나의 신이 하나님이 맞는지, 말씀을 최고로 여기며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우리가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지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경기가 힘들고 모든 것이 어렵고 힘들어서 참 이런 형편 가운데 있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주저앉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정말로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더 예배에 나오셔야 됩니다. 무엇으로 인해서 나의 배를 신으로 삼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나의 신으로 삼는 것인지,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누구를 무엇을 신으로 삼는지를 우리가 증명해 보이는, 믿음의 행위를 증명해 보이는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경주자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 20절 말씀 가운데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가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인생, 그것이 인생의 표대가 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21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런 분명한 확신 있는 신앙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고난을 자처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뼈와 몸에 그리스도에 동참할 때 받게 되는 수치와 모욕과 고난을 자랑거리로 삼고 정말 이렇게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돼야 될 것 같고, 우리가 이런 인생을 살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 나도 사도 바울처럼 이런 경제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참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참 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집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스럽고 변함없는 상급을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참 소망을 우리가 소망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푯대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온전함을 추구하고, 그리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달려가고, 그리고 하늘의 시민권자의 품격을 갖추면서 하늘의 시민권자의 품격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반드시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면서 그리스도인의, 기독교인의 성도로서의 그런 자질과 품격을 유지하면서 떳떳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모양새 있게 그렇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부활의 영광을 안자로서 십자가의 본을 바라보면서 고난을 버리지 않고 그날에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우리를 변화시키실 그날을 생각하면서 기쁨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수요일 새벽 우리를 깨워주시고 빌립보서 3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라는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알았습니다. 벌의 권능과 벌의 힘과 그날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날이 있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아는 힘과 능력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본받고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소망을 품고 달려가는 인생, 멈추지 않는 인생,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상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